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자입니다. 빙하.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이재명 대통령 나토 불참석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그 다음에 줄줄이 이시바 총리 그리고 호주 총리가 불참을 얘기하면서 뭔가 새로운 스파크가 생겨났어요. 뭐냐면 일단 저를 시작으로 야 뭐냐, 남들도 안 간다, 왜 난리냐, 뭐 한 거냐, 왜 긁어부스럼이냐, 왜 트집을 잡냐. 그리고 거기까진 괜찮아요. 그분들은 원래 그러니까. 근데 나토 참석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분들이 말문이 막히는 거예요. 야, 얼음공장 어떻게 된 거야? 일본은 왜 안 가? 호주는 왜 안 가? 이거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이거 별거 아닌 거야? 라는 분들이 계셔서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얼음공장 정규강의 이십삼 기 접수 기간이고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접수 데드라인이 이틀 아니면 하루 정도 남아있을 겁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를 통해서 자세한 내용이나 접수 부탁드리고요. 요즘 부동산 지금 유월달 데이터 나올 건데 다, 데이터 안 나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정규 기간이니까 알잖아요. 장난 아닐 겁니다. 예, 지금 거래량이나 시세나 장난 아니에요. 아마 뉴스에서 난리칠 겁니다. 지금 코스피도 그렇고 뭔가 좀 느낌이 싸하시죠? 이게 사람들이 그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정권에 집중하지 마시고 사람들의 반응에 집중하셔야 돼요. 이건 시장이에요, 시장. 정부가 아니라 시장. 뭔가 싸하시잖아요. 생존을 위해서 공부를 해야만 하는 타이밍이 다가온 거예요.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저는 그런 내용들을 하고 있어서 진짜 저 이십삼 기 전엔 이런 얘기 안 했단 말이에요. 생존 이런 단어 안 쓰고 아, 좀 제가 다니면서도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거랑 똑같아요, 여러분. 예전에 기억나세요? 국장 탈출은 지능순. 싹 들어갔죠. 제가 맞았다는 게 아니에요. 저 몰라요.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 이런 거예요. 계속 변한단 말이에요. 지금이 아니라 이번 정권 내 짧게는 오 년 정도 어떻게 변할지 길다면 길지만 알아야 되지 않겠어요? 자, 이제 나토 얘기 해볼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제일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학생이 세 명 있어요. 그룹 구해야 합니다. 선생은 여기 한 명 있어요. 근데 세 명 중에 한 명이 요새 딴짓합니다. 공부 안 해요. 친구들이랑 놀러 댕기고 떡볶이 먹으러 댕기고 책 보는 척하다가 책 찢어버리고 막 이럽니다. 성적 떨어지고 대학 못 가게 생겼어요. 근데 수능이 코앞이에요. 나머지 두 명은 잘하고 있어요. 근데 과외 수업이 잡혔는데 이 노는 애가 핑계를 대는 거예요. 안 갈래요. 어, 배 아파요. 아니면 집에 일이 있어요. 심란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명도 수업 안 가겠대요. 그래서 수업이 파토가 났어요.
자, 선생과 학생 세 명, 이 넷 중에 이 수업이 제일 필요한 사람은 누구예요? 지금 대학 못 가게 생긴 얘예요. 나머지 두 명은 이 수업 빠져도 대학 가요. 이 수업을 빠지겠다고 제일 먼저 얘기한 애는 이 수업이 제일 필요해요. 왜냐면 요새 성적이 안 나왔으니까. 근데 주변에서 뭐라고 하고 있냐면은, 야, 어, 때가 어느 때인데 과외를 이렇게 강요하냐. 대학 안 가면 어떠냐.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들여다보면은 대학을 엄청 중요시하고 자기 자녀는 꼭 대학을 보내고 미국 같은데, 그리고 학벌로 차별을 엄청 하는 사람들, 이런 위선적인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약간 이해가 가셨을까요? 뭐냐면 일본이랑 총리가 가건 말건 상관이 없어요. 이것도 추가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질문 던지면 그냥 끝납니다. 이시바 총리가 나토 안 가면 친미가 깨집니까? No. 호주 총리가 지금 나토 안 가면 친미가 깨집니까? No. 그동안 해온 게 있으니까. 국가 이미지가 있으니까. 이재명, 이번에 나토 안 가면 친미가 깨집니까? 깨지는 게 아니라 친미가 아니라니까요. 이 나토의 모임이 지금 누가 제일 필요합니까? 한국이에요. 그러니까 가야 된다고요. 근데 여기 이시바랑 호주 총리로 물을 왜 타요? 왜 또 논점을 흐려요? 왜 엉뚱한 주제로 끌려 나와서 여기에서 논쟁을 벌여요? 이게 아니에요. 나토를 가야 된다고요. 야, 뭐 트럼프 안 온다는데? 어쩔 수 없어요. 문을 두드려야지. 아쉬운 사람이 대학 못 가게 생겼다니까요. 수능이 다가왔다니까요. 자, 수능이 다가온 게 뭐냐? 이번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란을 끝내겠다. 이스라엘이냐 이란이냐, 그러니까 중국이냐 미국이냐. 이란을 끝냈죠. 직접 나서서 타격했어요. 트럼프가 역대 대통령이 못했던 일을 한 거예요. 이 일은 원래 오바마 아니면 바이든 이때 할 수 있었는데 안 한 거예요. 오바마는 할 리가 없죠. 오바마가 이제 이미지가 좋아서 굉장히 일을 엄청 잘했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하나도 모르시는 거고, 진짜 일 이상하게 했어요. 하여튼 이미지가 좋으면 편해요. 이미지가 나쁘면 불편해요. 트럼프는 불편하고 욕을 많이 먹지만 미국에 있어서는 정말 국익을 많이 얻은 거예요. 장기간적으로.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역대 대통령은 핑계가 많았죠. 전쟁이 날 수도 있다. 잃는 게 더 많을 수가 있다. 어, 지금 하는 거 보면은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대단한 결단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여기에 한국 추미애 씨가 이제 좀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뭐라고 했죠. 근데 그건 뭐 요번에 다루기엔 너무 좀 얘기가 길어지고 옆으로 새고요. 그럼 그 다음은 어딜까요? 그 다음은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그리고 중국, 대만. 근데 문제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트럼프 대통령이 전쟁 끝내겠다고 대선 공약에 냈었는데 못 끝내고 있단 말이에요. 문제는 여기에 누가 개입했죠? 북한이 개입했죠. 이건 대놓고 얘기할 수 있죠. 군인 보내고 자원 보내고 무기 보내고. 북한 이꼴 어디랑 연결돼요? 남한이랑 연결됩니다. 왜 남한에 미군이 있잖아요. 그럼 트럼프 무슨 생각하겠어요? 얘네 진짜 가만히 있을 건가?
야, 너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하는데 너네 혹시 러시아 편이니? 북한이 군인 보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 친미야 아니면 친중이야? 물어봐야 되는데 이재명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thank you와 谢谢를 동시에 하려고 그러는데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냐면 그딴 거 안 통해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전문적으로 못 들어가고 엉뚱한 생각들을 하는 거예요. 세계는 지금 다 편을 정해야 돼요. 이란에 지금 미사일 때렸다니까요. 그 중국 지금 엄청 위기위기예요. 그리고 지금 대만 침공 가능성 올라가고 있고, 중국이 대만 침공하면 어떡할 거예요, 한국? 어느 쪽에 설 거예요? 여러분 대답할 수 있으세요? 자, 중국이 대만을 쳤어요. 어느 쪽에 설 거예요? 가만히 있을 거라고요? 미국이 뭐라 할 것 같은데요? 야, 미국이랑 뭔 상관이에요? 주한미군 주둔하잖아요. 나가면 되지 않냐고요? 북한 쳐들어오면요. 져요. 야, 우리가 북한한테 왜 지냐고요? 이렇게 기술이 좋고 잘 먹고 잘 사는데? 져요. 무조건 져요. 왜? 핵이 없어요. 핵이 있는 국가가 핵이 없는 국가한테 지는 게 되게 어려워요. 왜? 한 방 쏘면 끝나는데요. 그러니까 못 이긴다니까요. 그래서 미군이 있어야 돼요. 물론 미국도 우리가 필요하지만 이 격변의 시기에 친밀한 이 이미지와 친밀한 얘기를 못하고 있어요. 우리는. 벌써 몇 가지 시그널이 있었어요. 일단 대통령 취임했는데 전화통화가 안 됐죠. 그리고 중국이랑 통화했죠. 안보교류 이런 얘기했죠. 그리고 지 세븐 때도 보여줬고, 지금 시기가 나토에 누가 가니, 뭐 위성락이 가니, 누가 가니, 아니면 국격이 어떠니 이렇게 할 때예요. 이때 트럼프는 묻고 싶은 거예요. 너 어느 쪽이니? 그럼 답변을 해주면 되는데 계속 피하면서 谢谢 thank you 谢谢 thank you 이러고 있으면 뭐라고 보겠어요? 문제 있는 사람이라고 보겠죠. 실제로 문제가 있기도 하고요. 한국 국익에 적합한 국가가 어디예요? 중국이에요? 미국이에요? 근데 여쭤보잖아요. 그렇게 중국이 좋으면 자녀분들 중국에 유학 보내고 중국에 이민 가시면 되는데 안 하시잖아요. 다 미국에 유학 보내고 미국으로 이민 가시고 미국 좋아하고 일본 좋아하잖아요. 전 이걸 묻고 싶은 거예요. 그분들 다 왜 행동이랑 말하는 게 다릅니까? 왜 그래요? 친미 국가잖아요, 한국은. 그리고 앞으로 세계는 미국을 중심으로 모이고 있고 중국은 지금 위태위태해요. 심지어 그분들은 코로나 발생지도 얘기를 못 하잖아요. 후쿠시마 오염수, 후쿠시마 오염수 한국에 지금 피해 사례 없고요. 중국에서 넘어오는 이 폐기 오염이 수십 배에 달합니다. 아무 얘기도 못하죠. 한국의 미세먼지 어디서 옵니까? 중국에서 오는 거 다 알아요, 전문가들. 왜냐면 성분 분석 끝났는데도 일치했는데 뉴스가 안 나오잖아요. 이런 게 여러분 한두 개가 아니라 넘쳐요. 한국 수출이 왜 어렵습니까? 여러분 지금 한국의 최대 수출 국가가 중국이에요? 바뀌었습니다. 미국이에요. 오히려 중국은 예전에는 우리 걸 사다가 이제 경쟁자로 바뀌었어요. 저가로 치고 들어오고 있다고요.
이런 상황에서 친미가 아니라 친중으로, 그것도 떳떳하게 가는 게 아니라 이중적으로 가겠다? 이 한국의 포지션에서 여기 주한미군이 있는데 어렵단 말이에요. 다시 여쭤볼게요. 이시바고 나발이고 호주 총리고 나발이고 그분들이 안 가는 게 뭔 상관이에요? 가라고요. 아예 얘기를 해요. 걔네 안 가도 난 가겠다. 트럼프 안 와도 가겠다. 거기 가서 얘기해서 트럼프 만나면 되잖아요. 그럼 꼭 이 얘기예요. 국격이 안 맞지 않냐. 그런 게 어딨어요 지금 국익에. 제 말씀이 골프 카트 몬 대통령도 있어요. 하긴 그분들은 그랬다. 골프 카트를 모니까 바로 굴욕 외교다. 굴욕 외교. 하여튼 이상한, 그러니까 사회주의에 딱 적합한 거예요. 그 생각은. 우리 어? 김정은 장군님 딱 그 생각이라고요. 그저 사람 물고 빨고 추앙하고 완전 노예 근성. 그냥 국격 얘기가 나오죠. 여러분, 국격이고 나발이고 국가가 이득을 못 보면 여러분한테 손해가 간다니까요. 근데 그게 뭔지도 모르잖아요. 돈 푸는데 뭔지도 모르고 지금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한국이 뭐가 필요한지도 모르고 지금 친중할 때예요. 답답한 거죠. 정리해드릴게요. 나토는 가야 돼요. 그리고 간단한 시그널을 줘야 돼요. 만약에 진짜 마음이 있으면. 아니면 시원하게 얘기하세요. 반미하겠다고 그냥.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물론 그러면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나겠지만 어차피 그렇게 할 거잖아요. 근데 뒤에서는 딱, 딱 어울려요. 그 포지션이랑. 뒤에서 몰래 몰래 조용히 혼자 정의로운 척하면서 친중하면서 앞으로는 좀 친미이기도 하고 저희가 좀 상황이 그래서 그러니까 아 제가 화장실이 급해서 제가 오늘 좀 일이 있어서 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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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거짓말. 그게 중국이 하는 전략이에요. 똑같이 하고 있잖아요. 위성락 실장 보내놓은 이유 난 알아요. 위성락 실장은 친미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민주당 내에서 말이 많아요. 민주당 내에서 약간 견제합니다. 그럼 그 위성락 실장이 가서 본인은 친미 마인드가 있으니까 얘기를 하겠지만 친미에 가까운 정보를 가지고 들어와서 민주당에서 토론이 되겠습니까? 소용이 없다니까요. 전달이 될까요? 위성락 실장이 와서 아 요번에 미국 쪽으로 가셔야겠는데요. 그럼 뭐라 그랬대요? 쉐쉐 쉐쉐 쉐쉐. 안 된다니까요. 직접 가서 트럼프랑 대면하세요. 엄청 깨질 겁니다. 트럼프는 본인의 어떤 국가의 이득에 좀 반하는 국가 만나면은 마치 하대하듯이 막 뭐라고 해요. 이재명 씨 그거 절대 못 참잖아요. 이 자존심 막 그런 거 있어가지고 못 참을 건데 할걸요? 북한 어떻게 할 거냐? 국방비 어떻게 할 거냐? 관세 어떻게 할 거냐? 친중이냐 아니냐? 그럼 얘기 어떻게 할 거예요? 어버버버버 하다가 엄청 깨지고 오면 개망신 당하고 한국에 뉴스 터지고 이게 무서운 거 아닐까요? 그럴걸요?
그럼 안 가죠. 폼나는 자리는 가서 사진 찍으려고 그러고 정말 얘기를 해, 왜냐면 나토 가면 피할 길이 없어요. 여러분. 나토는 국, 안보 그 전쟁 관련된 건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란이랑 이스라엘 전쟁 중이잖아요. 이란이냐 이스라엘이냐 이거 얘기해야 돼요. 여러분. 지 세븐 때도 마찬가지고요. 얘기해야 되는 자리예요. 왜냐면 지 세븐 때는 아닌 게 참관국이에요. 구경 간 거란 말이에요. 나토는 아니에요. 나토는 트럼프가 불러서 얘기할 게 있어요. 국방비나 아니면 이거 어떻게 할 건지 얘기할 거란 말이에요. 답변 어렵죠. 계속 피할 거예요. 계속. 국가가 어떻게 되든 간에. 그러니까 여러분 어디서 얘기하세요. 나토 참석해야 된다니까요. 또 이거예요. 일본이 가니까 우리도 가야 된다. 호주가 가니까 우리도 가야 된다. 딱 보세요 벌써. 눈치 보고 곁눈질하고. 이게, 이게 번호 게임이에요. 일, 이, 삼 이거예요. 국가 일이 그딴 거예요. 이유가 명확하면 가는 거예요. 왜 일본이랑 호주 가지고 정당성을 부여해요? 나토 그런데 아닙니다. 제 말이 뭐가 틀립니까? 나토를 가야 된다니까요. 가서 친미의 관계를 물꼬를 트던 시작을 해서 국가 이득을 가져와야 된다고요. 근데 이게 왜 국격 싸움이 되죠? 일본이랑 호주는 그 생각 안 해요. 우린 어차피 친미인데? 다 알고 있는데? 요번에 안 가도 변화가 없어. 한국은 안 그렇죠. 그리고 그분들도 알고 있겠죠. 어, 이번에 가면 이재명 트럼프가 가면 불꽃이 필 수도 있다는 거. 만약에. 왜냐면 할 말 많으니까. 거의 끼고 싶지 않을 수도 있고 그게 제일 중요한 이슈였는데 그게 빠지면은 본인들도 뭐 가서 얘기할 게 뭐 그렇게 세진 않다. 눈치 보는 걸 수도 있고 여기까지 나도 몰라요. 그러니까 여기에 초점 맞추는, 지금 제가 마지막 부분에 얘기한 거 있죠. 여기 초점 맞추는 거예요. 왜 저러지? 몰라요. 여러분도 모르고 나도 몰라요. 우리가 그분들 생각을 어떻게 알아요? 그게 아니라 난 그냥 가야 된다고요. 그 얘기 해주고 싶었어요. 그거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통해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